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이경은입니다. 아기가 기거나 걷기 시작하는 6개월 이후가 되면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탐색하는 것에 재미를 들이게 됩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서랍을 열어보기도 하고 싱크대 안에 있는 그릇을 몽땅 꺼내놓은 다음 그 안에 들어가 앉아있는 아기도 있습니다. 엄마가 좀 피곤하지만 이것은 정상적인 발달 과정이기 때문에 그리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엄마가 조금만 부주의해도 중독 사고의 위험의 요소가 많기 때문에 아기가 혼자 움직이는 6개월 이후에는 훨씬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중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중독 사고의 예방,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 약재나 세제, 양잿물, 가구 광택제, 그리고 주방 세정제 등 독성 물질은 아기의 눈에 띄지 않고 손이 닿지 않는 높은 곳에 보관합니다. 둘째, 모든 약재는 안전 뚜껑이 있는 용기에 보관합니다. 하지만 안전 뚜껑이 있더라도 아기가 열기 힘들 뿐 열지 못하는 것은 아니므로 잠글 수 있는 서랍에 넣어서 보관합니다. 세 번째, 약을 먹을 때는 아기가 따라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곳에 어른들은 약을 복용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페인트, 니스, 희석제, 살충제 및 비료 등은 라벨이 부착된 원래의 용기에 꼭 넣어 잠글 수 있게 보관합니다. 전에 음식을 담았던 용기나 음료수병이라든지 캔에 이런 독성 물질을 넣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중독 사고의 응급처치. 어떤 물질을 얼마나 먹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중독이 의심되는 약물의 약봉투, 약병, 화합물질들을 수거해서 반드시 병원에 함께 가지고 갑니다. 의식이 흐려진 아이에게는 물이나 음료수를 주면 안 되고요. 눈에 부식물질이 튄 경우에 손상된 눈을 아래로 하여서 최소 15분간 흐르는 물에 눈을 씻어내리도록 합니다. 호흡곤란, 경련 혹은 의식이 흐려진 아이에는 바로 119에 신고 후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조건 구토를 시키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산, 알칼리 및 휘발성 유류는 절대 구토를 시켜서는 안 되는 경우인데요. 빙초산과 같은 강산, 양잿물과 같은 알칼리, 그리고 석유, 휘발유, 벤졸 등의 휘발성 유류를 아기가 먹었을 때는 토하게 하거나 위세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토하면서 식도나 입이 토사물에 의해 다시 한번 손상될 수 있을 뿐 아니라 만약에 폐로 들어가게 되면 위험한 폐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소한의 조치로 물이나 우유를 먹여서 희석시키고 곧바로 큰 병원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독성이 거의 없는 저독성 물질을 먹었을 경우 대부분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데요. 무독성 물질들은 대부분 엄마들의 화장품, 눈 메이크업, 립스틱, 목욕비누, 무스, 샴푸, 쉐이빙크림, 치약, 화장수, 그리고 어른들 약 중에 제산제나 항생제 일부, 과산화수소수, 그리고 학용품 중에 고무, 그리고 분필, 방향제, 연필, 크레파스, 풀 이런 것들은 크게 위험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의 핵심 정보, 아기들에게 무조건 독성 물질을 토하도록 유도하는 것은 더욱 큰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먼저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에 문의해서 토하게 하는 것이 좋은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 만약 그래도 된다는 답변을 얻게 되면 되도록 빨리 토하도록 합니다. 먹고 나서 대개 1시간 이내의 경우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어머니들 오늘 정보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소중한 생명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많은 도움 얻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